네, 달러는 앞으로 더 많은 발행량과 더 많은 가치 상승을 할 공산이 큽니다. 아무리 많은 현금이 발행되어도 그것은 대부분 악마의 수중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자, 달러 무한 발행의 비밀입니다. 달러의 발행량 증가는 무엇인가? 오늘의 주제죠. 중요 통화량 지표가 있습니다. M0가 있고 M1이 있고 M2가 있습니다. M0는 민간 보유 현금으로 국가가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통화로 발행한 모든 현금이다. M1은 협의 통화로서 현금화 가능한 예금과 현금을 합한 통화량으로 M0 플러스 기타 수표 가능 예금, 그리고 비은행 발행인 여행자 수표입니다. 즉 민간이 보유하고 있는 현금, 보통예금, 당좌예금과 같은 요구불 예금의 총 합계입니다. 그리고 광의 통화로 M2는 실질적인 시중 통화량으로 인플레이션을 예측하는 핵심 지표로 M1 플러스 저축성 예금 플러스 10만 달러 미만의 정기예금과 단기자금 예금 계좌입니다. 저축성 예금과 거주자 해외 예금을 모두 포함한 개념입니다. M2가 3배 상승했다면 실질 화폐 구매 가치가 3배 낮아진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흔히 원화 발행량, 달러 발행량으로 시장 유동성 공급량을 파악하는 데는 M2를 확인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재 M1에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보면 뭐 이때도 요걸 뒤지게 먹었거든요. 도대체 미국이란 나라는 달러를 그렇게 무한 발행해도 되느냐. 이때도 정말 너무한 것 아니냐. 이때가 금융위기죠. 2008년 금융위기에서 달러를 대거 발행하면서 욕을 많이 먹었는데 이게 지금 어마무시한 양이 지금 올라갔죠. 이게 지금까지와의 상대도 안 되는 상승률이 지금 M1 통화량이 지금 올라갔습니다. M2를 보면은 뭐 올라간 상승률은 비슷한데 M1은 이렇게 가서 뭐 이렇게 올랐다고 하면 M2는 지금 기울기를 좀 완만하게 올라갔지만 뭐 최종적인 뭐 상승률은 비슷하다고 봐야 되겠죠. 여기 좀 주의 깊게 보면 요 회색이 금융시장의 위기가 있었던 것을 지금 나타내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발 금융위기가 한번 있었다. 2020년 3월 그 크랙을 요 정도로 잡아놨는데 이것도 함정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각적 함정.
야, 얘네들 이렇게 컸잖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작잖아. 이렇게 한번 얇게 그려놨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어쨌든 뭐 M2가 엄청 올라가 있다. 그러면 달러 발행량 증가의 목적, 지금 어쩔 수 없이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목적이 있다는 걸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달러 발행량 증가의 목적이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 이게 달러가 기축통화가 된 이유와 저는 동일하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달러가 하나의 도박장에 있는 칩과 마찬가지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도박장에 이렇게 칩 있잖아요. 이렇게 도박할 때. 그러면 이 칩은 플라스틱 값밖에 안 들잖아요. 그렇지만 교환 대상으로 칩이 쓰이게 되죠. 그래서 이 칩이 빨간 색깔이 뭐 어느 날 1달러인데 다음 날부터 우리 10달러로 하기로 했어요. 이런 어이없는 행동, 네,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번에 제가 뭐 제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죠. 주식과 환율의 반비례 현상은 늘 일어났었다. 항상입니다. 빠지지 않고 항상 일어났었다. 그래서 요 빨간 게 환율, 파란 게 주식입니다. 그러면 지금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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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가 있죠. 그러면 A와 B는 항상 반대편에 있게 됩니다. A가 올라가면 B가 내려가고, B가 올라가면 A가 내려가고, 그리고 다시 또 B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내려오죠. 그랬다가 또 다시 올라가면 B가 올라가면 A가 내려가고, 다시 A가 올라가면 B가 내려가고, 계속 엄청난 세월 동안 지금 이걸 반복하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특이점이 있습니다. 중요 사건이었던 그 IMF, 우리나라에서는 IMF, 그 다음에 금융위기 때 보면 이 A를 한번 보세요. 환율이 치솟았다는 거죠. 왜 치솟았나? 왜 이때 위기인데 이렇게 치솟나? 이때는 뭐 아시아 금융시장의 위기지만 요때 닷컴 버블이 있긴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해외에서 해먹고 달러로 바꿀 때가 문제겠죠. 그러면 이때 눈에 띄게 치솟았어요. 이때. 그 말씀드렸죠. 주식을 박살내놓고 달러 가치를 올려놓으면 같은 달러로 주식을 담기에 훨씬 많은 양의 그 자산을 담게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신흥국에서 위기가 일어나니까 신흥국에 있는 그 자산을 빨리 달러화 시켜서 밖으로 빠져나가야 된다. 그럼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인데 그게 그렇게 다 연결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다 연결이 돼 있는데, 자, 그러면 현재 상황은 어떻게 되고 있느냐. 현재 지금 주식이 여기, 달러는 여기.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지금 요 부분, 요게 찐반등이면 얘는 엄청나게 많은 세월 동안 내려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꽤 많이 드렸습니다. 찐이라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전제 조건.
이게 찐이면 얘도 고점 찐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얘가 지금 환율이 여기서 시작했다는 얘기는 얘가 이렇게 크로스 될 확률이 엄청나게 높다는 얘기겠죠. 이 작업도 한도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도. 이 작업의 한도. 이 작업의 시점, 시간의 한도. 시간의 한도. 왜냐하면 달러를 영원히 쓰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왜 금융위기 때마다 강달러가 되는가? 이 문제는 칼럼이나 뭐 경제 칼럼, 그 다음에 주식 쪽에 뉴스에 보면 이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위기 때마다, 경제 위기 때마다 항상 불만이죠. 왜 금융위기인데 지네 나라에서 폭탄 터뜨려 놓고 달러는 왜 강달러가 되는가? 이게 바로 시장을 무시하는 그 금융 세력들이 움직이는 그 시장이라는 건 기존에 있었던 여러 가지 경제 현상들을 고인돌 뚜껑으로 이렇게 덮어놓고 본인들만의 새로운 경제 이익을 위해서 이런 것들의 시장 원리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시장 원리를 무시하고 자기들의 경제 이익을 위해서 한쪽 방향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강달러가 되는 건데, 달러는 자산 돌려먹기의 기준 칩이다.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의 발행량 증가가 달러의 가치 하락으로 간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달러가 발행이 계속돼요. M1, M2 막 계속 되는데 그렇다고 가치 하락이 되느냐? 지금 보셨지만 위기 때마다 강달러가 되는 이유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게 가치 하락이 되긴 되는데 자신들의 금융 세력의 목적을 달성해야만 달러 가치 하락이 이루어집니다. 절대 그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달러 가치 하락은 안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계속 그랬죠. 그래서 이전에 제 영상에서 달러의 가치가 무한 하락할 것이라고 하는 견해는, 제 영상 초창기에 보면 달러 가치가 무한 하락할 거라고 하는 그 견해는 최종적인 달러의 종점이지 그 목적을 달성하지 않는 상태는 아닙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달러가 무한 발행된 다음에 가치 상승하고 달러를 엄청 고점에서 매도할 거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번 달러의 강달러가 생기면 이건 최종적인 달러의 자산 하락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런 얘기를 박아놓을 수 있죠. 희망회로, 달러 희망회로. 달러 희망회로는 우리가 여태까지 수없는 금융위기를 겪어봤지만 너희들이 눈으로 봤지 않느냐. 달러는 영원하고 달러는 무조건 이 세상의 영원한 척도로서 끝없이 우상향할 것이라는 희망회로를 딱 박아줄 겁니다. 그러면 각 나라에서 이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고점에서 국가적인 매수가 일어납니다. 이거 왜냐? 이미 다 작업을 하겠죠. 이런 많은 자산 작업에 있어서는 우리가 IMF 때 팔았던 그 대부분의 금이 금의 고점에서 우리나라 한국은행이 다 사들였잖아요. 그런 거하고 다 마찬가지죠. 달러의 고점이 되면 아마도 상당한 달러, 쓰레기 달러를 각 국가마다 우리나라도 들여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죠. 그리고 많은 일반 개미들도 이 달러 고점이 되면 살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달러는 사망 전에 반드시 자산가치 이동의 최종 산화물, 전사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건 저는 달러의 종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그럼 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 게 왜냐? 이것이 바로 암호화폐로 이전되는 산화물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상당한 그 하락기를 두고 자산 하락기, 그 자산 하락기에 달러를 올려서 이 자산 하락기에 있는 이 많은 자산을 매수할 거라는, 교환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달러가 상승을 하면 매도를 해야 될 관점을 생각해야 되는 거지, 극대 지점으로 이 달러가 펌핑한다면 절대 이 달러는 어떤 자산 가치로서 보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비싸진 달러로 최대치 하락을 가져온 자산들을 매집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리고 역할을 끝낸 달러가 제 세상으로 흩어지는 어떤 결과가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마 미국과 달러가 한꺼번에 조금 나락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흡사 비트코인이 전체 알트코인을 컨트롤하는 것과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 오프라인 현금 자산의 종말이 지금까지 이 기축통화를 이루어왔던 달러 시대를 마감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달러의 종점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달러의 종점까지는 계속 오를 것이다. 달러의 환율과 발행량은 계속 증가할 가능성이 저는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금융 세력이 해왔던 지금까지의 상황을 총체적으로 집대성해서 볼 때는 이 가능성이 저는 매우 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동성의 함정은 가치 하락이 아니라 오히려 가치 상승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죠. 그래서 쓰레기의 가치 상승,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비트코인이라고 지금 비트코인이 어떤 것에도 사실은 쓸모는 없습니다. 쓸모는 없는데 가치 상승을 일으키는 것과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달러는 더 많은 자산을 담을 수 있다는 이것이 바로 최종 의도죠. 네, 이렇게 오늘 말씀드리는 어떤 최종 결론이 바로 요게 되겠습니다. 더 많은 달러는 더 많은 자산을 담을 수 있다는 의도가 바로 쓰레기 달러의 가치 상승이라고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제가 달러 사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리고 암호화폐에서도 테더의 발행량은 증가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여러 스테이블 코인의 증가량도 저는 무관하지 않다. 달러, 쓰레기 달러를 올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발행을 시켜야 됩니다. 발행을. 그 달러의 발행량이 계속 올라가야 되잖아요. 양이 생겨야지. 그게 양적 완화라고 하지만 무한 발행을 해서 양이 생기잖아요. 양이 늘어날수록 이 양의 대부분은 누가 가져간다? 금융 세력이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을 늘려야 되는 거죠.
쓰레기를 늘려서 쓰레기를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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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도 늘리고 가치도 늘리고 금액도 늘리고 늘려서 여기서 각 국가와 국민들에게, 전 세계 국민들에게 이 쓰레기를 넘기고 얘네들은 유유히 다른 자산으로 넘어갈 것이죠. 네. 자, 이게 바로 자본 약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본 약탈 과정에 가장 중요한 자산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고 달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비트코인이기도 하고요. 자, 이런 관점으로 저는 이제 보고 있는데, 그래서 달러와 테더 증가에 이 동일한 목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짜 돈으로 더 많은 자산을 담을 수 있다. 이것은 더 많이 발행할수록, 더 많이 가치 상승할수록 더 많은 이익을 취할 수 있다. 누가요? 금융세력이요. 이것이 말 같지도 않지만 말이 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악마의 기술이다. 네, 달러는 앞으로 더 많은 발행량과 더 많은 가치 상승을 할 공산이 큽니다. 아무리 많은 현금이 발행되어도 그것은 대부분 악마의 수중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